안녕하세요. 시환이와 함께하는 성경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히브리서 1, 2장에서 그리스도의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의 완전한 신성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서 오셨지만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완전한 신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완전한 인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기 위해서 완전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저자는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앞에서 말했던 두 가지 포인트에 이어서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신서는 일반적으로 저자, 수신자, 찬송으로 1장부터 내용을 전개를 하는데, 반면 히브리서는 신학적인 선언으로서 히브리서 서신을 시작하게 됩니다. 저자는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4절에서 히브리서의 중요한 주제를 도입시킵니다. 함께 1절부터 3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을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아들의 삼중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최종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계시를 전하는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모든 죄를 정결케 하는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들의 삼중직은 천사보다 뛰어난 예수님을 나타내고 자연스럽게 5절부터 14절의 주제가 천사보다 뛰어난 아들의 지위를 설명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2장의 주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저자는 주제를 도입시키면서 예수님의 지위를 천사보다 뛰어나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더라도 대제사장의 자비하심과 신실하심이라는 주제가 2장 후반부에 배치되어서 천사보다 뛰어나신 왕이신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에 대해서 3장부터 7장에서 내용에서 아들의 대제사장직이라는 주제를 다룰 것을 여기서 암시시키고 있고, 1장부터 2장의 내용과 3장부터 7장의 내용을 연결하는 연결고리로서 저자는 이 아들의 삼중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장 4절에서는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뛰어남이라는 단어는 많은 히브리서 본문에서 사용되었는데 본문이 그 바로 첫 번째 경우로서 첫 번째 비교 대상은 천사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첫 번째 비교 대상이 천사일까요? 이는 당시의 천사에 대한 보편적이고 긍정적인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천사에 대해서 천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을 수종드는 보편적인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이 천사라는 존재를 아들의 뛰어남을 설명하는 곳에 넣어서 예수님께서는 천사보다, 즉 하나님을 수종드는 천사보다 더 뛰어나다라는 당시 사람들의 보편적 생각에 맞췄습니다. 이 표를 보면 오늘의 주제가 바로 아들의 신성인 1장의 내용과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2장의 말씀을 함께 볼 수 있고, 결과적으로 대제사장의 자비하심과 신실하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자는 1, 2장에서 두 가지 주제, 두 가지 기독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첫째는 완전한 신성인 하나님의 아들의 높음의 기독론을 말해주고 있고, 두 번째는 완전한 인성을 말해주고 있는 인간인 예수님의 낮음의 기독론입니다. 예수님의 본성은 지극히 높으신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1장에서 말해주고 있고, 2장에서는 그의 사역을 통해서 잠시 낮아지신 것에 대해서 완전한 인성을 갖고 계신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1절부터 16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 결과로서 지극히 높아지셨다에 대해서 대제사장의 자격을 획득하셨다라는 말씀을 2장 17절부터 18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천사보다 뛰어나다는 아들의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9절 사이에 무려 7번의 구약 인용구를 사용합니다. 이 표를 보면 아들에 대한 인용과 천사에 대한 인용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5가지 내용이 바로 아들에 대한 인용이고 2가지의 내용이 천사에 대한 인용임을 볼 수 있는데, 이 인용에서 특이한 점은 아주 짧은 도입부와 인용의 끝에 어떤 설명도 붙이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저자가 다른 곳에서 인용할 때와는 전혀 다른 구도인데, 그런 것으로 보아서 이 1장의 특이한 구약 인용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 보입니다. 이것은 바로 인용구를 통해서 천사와 아들의 구별됨, 차이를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인용구의 특징이라면 7개의 인용구 중 5개, 시편 2편 7절과 사무엘하 7장 14절, 시편 45편 6절부터 7절, 시편 102편 25절부터 27절, 시편 110편 1절에서 아들의 뛰어남을 말해주는 인용구라는 것이고, 단 2개의 인용구, 시편 97편 7절과 이사야서 51장 6절만이 천사에 대한 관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 시편 97편 7절의 인용은 아들과 천사의 관계에 대한 인용하는 부분으로 보아서 사실상 단 하나의 인용만이 천사에 관한 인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인용구는 천사에 관한 인용이었던 히브리서 1장 6절의 인용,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고 하는 그 선언에 대한 것과 1장 10절부터 12절의 인용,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놓으셨으며 주는 여전히 연대가 다함이 없으시로다 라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으로서 우리가 이 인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인용구는 원래 구약 문맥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구약 문맥 그대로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이 완전한 신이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5절부터 14절 사이에 7개의 구약 인용구를 통해서 천사가 아무리 천상적인 존재를 하더라도 천사들은 섬기는 존재일 뿐이고 아들은 신적인 지위를 가진 하늘에서 통치를 하는 왕이라는 것이 바로 하고자 하는 결론적인 내용입니다. 저자는 2장 1절부터 4절에서 적용적인 권면으로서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앞에서 다룬 교리의 내용에서 끝나지 않고 저자는 이 앞에서 말했던 내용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되는가를 등 우리 삶에 적용시키는 내용과 더불어서 권면을 합니다. 이어서 2장 5절부터 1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시편 8편 4절부터 6절을 인용하고 해석하면서 아들의 낮아지심과 그로 인한 궁극적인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시편 8편 4절부터 6절은 히브리서 1장의 인용과 마찬가지로 우주의 주권자이고 우주의 창조자이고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찬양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만물을 다스리는 특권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총 5가지 부분으로서 6절, 7절, 8절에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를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자, 사람, 그를 모두 다 예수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시편 인용구를 해석하는 시각은 매우 독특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시편 본문에서는 인자, 사람 같은 말들이 그냥 일반적인 인간을 말하고 있었지만 히브리서에서는 이를 예수님에게 적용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저자는 인자를 예수님께 적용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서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대표자로서 하나님의 목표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천하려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저자는 2장 10절에서 예수님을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신 구원의 창시자라고 함으로써 이 시편 인용구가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것을 예언하는 말을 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9절에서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6절에서 말한 인자 예수님께서 7, 8절에서 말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낮아심과 높아지심에 연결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잠시 동안 천사보다 낮아지심으로써 우리를 모두를 구원하시는 그 큰 구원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서 8절에서 말한 만물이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라는 말이 나오지는 않지만 8절 하반절에 말한 것처럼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최종적인 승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말씀의 인용은 예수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사역, 또 예수님의 영광 가운데 오실 재림까지도 모두 말해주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가 시편 말씀을 인용한 목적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원래 시편 8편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인간, 인자에게 주시는 주어지는 영광스러운 지위를 나타내는 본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대표자로서 그 영광을 먼저 이루시고 결국에는 우리 모두 다 그 영광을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2장 8절 하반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예수님의 영광은 결코 예수님을 위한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예수님께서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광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편 8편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목표, 즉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이 구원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은 마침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저자가 이 목표가 어떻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루어지게 되었는가를 10절부터 18절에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10절에서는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는 고난은 절대 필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지도 않은, 죄를 한 번도 지은 적이 없는 의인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고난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죄 없는 예수님께서 직접 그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어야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은 사람을 죽음에서 구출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영생과 영광에 이르게 하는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거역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거역한 적이 없는 아들의 고난을 통해서 영광과 구원과 하나님의 모든 목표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11절부터 13절에서는 예수님과 신자들의 형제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10장 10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단번에 희생제사로 신자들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설명합니다. 이 거룩하게 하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받는 자의 차이는 극명하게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본다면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해주고 있고, 복음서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어머니라 라고 마가복음 3장 34절부터 35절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고 하신 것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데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17, 18절에서 설명할 것입니다. 이어서 14절부터 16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목적이 바로 죽음을 통해서 해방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14절에서는 이 앞에서 말한 형제 관계가 예수님의 성육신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에 속한 무엇 무엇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과 같은 모양으로 오신 목적이 바로 인간이 죄를 통해 겪은 고통과 죽음을 실제로 경험하셔서 인간의 죄와 연약함들을 모두 경험하셔서 완전히 구원하시고 영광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죽음을 예수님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라고 설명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하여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죽음이다 라고 역설적으로 죽음의 권세를 가진 자를 멸하게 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비롭고 신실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7, 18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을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본문에서 우리를 형제로 여기신 것이 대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시는데 미치는 영향이 바로 여기서 말한 것처럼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처럼 18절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 즉 죄를 짓진 않았지만 죄를 지은 인간처럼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우리처럼 죄 있는 인간의 모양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에서는 특히 자비롭고와 신실하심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신적인 지위를 버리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지위를 갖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이 땅에 자신의 피조물과 같은 모양으로 온 것이 바로 대제사장의 자비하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불순종 없이 끝까지 모든 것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모두 지키셨습니다. 이것이 대제사장의 신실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3장부터 7장에서 백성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을 멜기세덱 계열을 따른 왕적인 제사장으로서 히브리서 7장 17절에서 소개하면서 어떻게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는지를 더욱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18절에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고통을 공감할 수 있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천사들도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천상의 존재로서 하늘에 있었지만 우리의 죄를 속죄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신 것처럼 그들은 우리와 같이 완전한 인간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직면하더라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큰 고난을 받으셨고 자신의 신적인 지위를 버리시고 자신의 피조물과 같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면서 도와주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도움의 손길을 붙잡고 험난한 믿음의 길을 힘있게 걸어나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의 적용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신성을 믿는 신앙을 확고히 합시다.
두 번째로 인간과 동일하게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도록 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우리보다 더 큰 고난을 받고 우리를 구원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을 바라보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의 적용점에서 본 이 세 가지 적용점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고난보다 더 큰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